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5장 15절부터 읽겠습니다. 5장 15절부터 6장 3절. 5장 15절에 저희가 보이시죠? 거기서부터 읽겠습니다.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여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이 부분을 해석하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학자들마다 이 부분을 해석하는데 조금 견해가 다르더라고요. 네, 이 부분을 이해할 때 우리가 어떻게 이 부분을 봐야 될까? 이 말씀이 맞는 말씀입니까? 틀린 말씀입니까? 이 말 자체는 분명히 맞죠. 분명히 맞죠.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15절 말씀 보세요. 저희가는 누굴 말하는 겁니까? 저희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누구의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 자체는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는 말이에요. 종교적인 언어는 있어요. 회개의 말은 있어요. 그런데 진정한 회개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 자체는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건 religious, 종교적인 그 워딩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에겐 진실된 회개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소 의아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피상적이고 거짓된 회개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의 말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가? 이들의 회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가? 호세아서 7장 10절을 한번 보십시오. 호세아서 7장 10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의 증거가 되나니 저희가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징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7장 13절에서 14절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저희가 나를 떠나 그릇 같음이니라. 패망할진저 저희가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저희를 구속하려 하나 저희가 나를 거스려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를 인하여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의 5장 15절에서 6장 3절까지의 이 회개의 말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거스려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7장 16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저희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 방백들은 그 혀에 거친 말로 인하여 칼에 엎드려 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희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한번 가십시다. 여기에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들의 고백 자체에는, 이 말 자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때 초점이 어디에 있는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 힐링에 있느냐 아니면 클렌징에 있느냐, 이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회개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깨끗게 해달라고 내가 회개를 하고 있는가. 우리의 회개의 초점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행복해지기 위해서 회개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성결을 위해서 회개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깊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해피니스를 위해서 회개하고 있는가, 아니면 holiness를 위해서 회개하고 있는가. 다시 말하면요, 내가 지금 삶의 고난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죄 때문이에요. 그런데 내가 회개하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내 삶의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회개하는가, 아니면 나를 바꾸기 위해서 회개하는가. 이것이 분명 굉장히 중요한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복을 원했습니다. 6장 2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이것은 헛된 낙관주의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빨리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가기를 이들이 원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회개했어요. 회개의 말을 했어요. 진실되게 회개한 것이 아니라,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vending machine에 동전을 넣으면 거기에서 물건이 나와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여기에서 회개를 하는데 회개가 이것이 참된 회개가 아니라 마치 동전을 집어넣듯이 회개를 집어넣으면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다시 옛날과 같은 번영과 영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러한 상품을 꺼낼 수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과의 신앙을 인격적인 관계로 이해하지는 못하고 실제는 자기 죄 때문에 아파하고 그리고 자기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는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회개라는 것을 가볍게 그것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책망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6장 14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레미야 6장 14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심상히 고쳐주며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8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8장 11절에서 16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심상히 고쳐주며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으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 아니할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니라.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나 들어가서 거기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우심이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치심을 입을 때 바라나 놀라움뿐이로다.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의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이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거민을 삼켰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평강하다, 평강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거짓 선지자들은 수술이 필요한 곳에 파스를 바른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호세아서 6장 1절 3절에서 이 회개는요, 거짓되고 아주 얄팍한 회개입니다. 우리가 진실한 회개는요, 마치 그 암에 걸렸을 때 복개 수술을 해서 암덩어리를 꺼내야 되는데 그 암덩어리 위에다가 마치 빨간 약을 바르는 것처럼 거짓된 회개, 정말 자신을 솎아내고 돌이키고 죄에서부터 떠나야 되는데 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내가 잃어버리고 있는 일들, 내가 고통당하는 일들, 사실상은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회개를 기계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종교 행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익숙해요. 그래서 회개를 마치 집어넣는 동전처럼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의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진실된 회개는 아닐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회개의 거짓된 말에 속지 않으세요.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진심으로 회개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51편 6절에서 7절을 보시면 다윗 왕이 범죄하고서 이렇게 말합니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에 지혜를 알게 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회개하는 초점은 어디에 있어요? 정결함을 위해서 다윗이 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씻어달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다윗의 회개의 초점이 있어요. 다윗이 회개하는 이유가 왕위를 지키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복락을 지키기 위해서 회개를 기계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관심은 왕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회개하고 있고 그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두려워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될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도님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으신지를 깊이 생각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두려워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잃어버릴까 봐 그것이 두려워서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거짓된 회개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관심은 하나님께 있지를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도 무엇인가를 잃게 될까봐 그것 때문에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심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다윗 왕이 시편 51편 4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말하면서 하나님의 판단을 순전하시다 말하면서 아무 변명도 구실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가 회개하는 것이 그 결과가 자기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둘지 그것을 생각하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후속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거기에 다윗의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정결하게 씻어달라고 다윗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를 기계적으로 이용하지 않는 성도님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에서 호세아서 6장 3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벽빛같이 일정하신 분이고, 그리고 땅을 적시는 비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말은 맞는 말인데 여러분, 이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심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적인 언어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잖아요. 길게는 수십 년 했고 모태신앙부터 따지면 우리가 평생 동안 신앙생활 했어요. 설교 말씀도 수도 없이 들었어요. 우리는 신앙적인 언어에는 굉장히 익숙해요. 언어 자체는 너무나 풍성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지 않아요. 회개의 언어는 풍성해요. 그런데 회개를 하면서 진심으로 애통함이 없어요. 회개를 통해서 나를 바꾸려 하지 않고 회개를 통해서 내 환경을 바꾸려고 이 회개의 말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속지 않으세요. 내가 회개하는 것이 정말 초점이 어디 있는지를 깊이 생각하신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 없어요. 전도서 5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전도서 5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전도서 5장 1절에서 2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저희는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의 말을 내는 것은 이들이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지 이들의 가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술로만 회개하는 것을 여러분 경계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회개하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되지만 형식적인 회개는 회개하지 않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일 수 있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 형식적인 회개에 익숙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깊이 생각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자신의 일부를 죽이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진실로 회개에 성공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회개의 영을 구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작은 죄에 대해서 아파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깨닫지 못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여 주셔서 내가 깨닫지 못하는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최고의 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더 많이 소유하는 데 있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닮아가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깊이 생각하시고 말씀과 성령 앞에 자신의 삶을 조명하시고 죄를 멀리하시고 지은 죄에 대해서 깊이 통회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